할렐루야. 오늘도 저희들 가운데 새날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주님의 인도를 받는 복된 날 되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들을 깨워주시고 주의 존전으로 불러주심을 감사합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의지하여 주님 앞에 간구하려 하오니, 예수님의 이름을 의지하여 주님 앞에 나아가려 하오니 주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나라의 민족을 오늘 하루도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며 다스려 주시고 통치하여 주옵소서. 호우로 인해서 많은 피해를 본 지역이 있습니다. 주님께서 그 곳 모든 곳 가운데 회복시켜 주시고 또 아버지 상심한 마음 가운데 위로하는 역사들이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위례 지역을 축복하여 주시고 영육간의 은혜의 땅이 되게 도와주시고 주님의 그 특별한 간섭의 땅이 되며 부흥의 진원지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위례 지역을 섬기는 수많은 교회들마다 은혜의 역사, 생명의 역사, 부흥의 역사가 있게 도와주시고 위례 중앙교회와 속한 모든 권속들, 또 오늘 하루도 주님께서 어린 자녀부터 어르신들까지 안전과 건강 지켜주시고 붙들어 주시며 모든 필요한 것들을 공급하여 주옵소서. 환우분들을 기억하여 주옵소서. 정윤신 권사님, 이숙자 권사님, 김정희 성도님을 온전히 치유회복의 손길로 붙잡아 주시오며 김팔용 장로님, 김인순 권사님, 차정자 권사님, 이창호 형제님 한 사람 한 사람들을 주님께서 굽어 살펴주시옵기를 원하며 위로하여 주시옵기를 원하며 치유의 손길을 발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도 주의 말씀을 의지하여 간구하려 하오니 저희들을 친히 성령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오늘 함께 볼 말씀은 시편 71편 21절로 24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나를 더욱 창대하게 하시고 돌이키사 나를 위로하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또 비파로 주를 찬양하며 주의 성실을 찬양하리이다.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주여, 내가 수금으로 주를 찬양하리이다. 내가 주를 찬양할 때에 나의 입술이 기뻐 외치며 주께서 속량하신 내 영혼이 즐거워하리이다. 나의 혀도 종일토록 주의 의를 작은 소리로 읊조리오리니 나를 모해하려 하던 자들이 수치와 무안을 당함이니이다. 예, 오늘은 나를 위로하소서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21절을 다시 한번 보시면 나를 더욱 창대하게 하시고 돌이키사 나를 위로하소서. 지금 다윗은 굉장히 어려운 곤궁한 지경에 놓여 있는데 그의 마지막 시편 71편을 마무리를 하면서 그는 나를 더욱 창대하게 하여 달라고 그러면서 하나님의 얼굴을 돌이키사 나를 위로하여 달라고 그렇게 간청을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위로보다 더 큰 위로가 있을까요? 물론 우리 주변에 위로자들이 있죠. 내가 정말 어려움에 처해 있을 때 아무런 사심 없이 내 편이 되어주고 내 이야기를 들어주고 내 말에 공감해주고 그리고 나를 위해 기도해주고 좀 더 나아가서 나를 위해서 뭐라도 좀 해주려고 하는 사람 한두 사람만 있어도 그렇게 힘이 되고 내가 저 사람들을 봐서라도 힘을 내야지 하고 이렇게 살아갈 때가 있죠. 근데 우리가 알지만 나도 또 누군가에게 위로를 해줄 때가 있지만 위로하는 나도 한계를 느낄 때가 있고 또 위로를 받는 자도 아무리 내가 마음을 쓰고 애를 써도 우리의 힘으로는 이게 마음이 없어서가 아니라 능력에 있어서 도저히 우리의 힘으로는 위로가 한계가 있다라는 것을 좀 경험할 때가 많죠. 그래서 어느 순간에는 위로한다고 하는데 그냥 두 사람 다 커피숍에서 그냥 한숨만 쉬다가 그냥 나올 때가 있는 거예요. 결국은 뭐 얘기하면 막 뭐 이게 힘들다, 이건 말이 안 된다, 막 몇 시간을 얘기하는데 그때는 뭔가 위로가 되는 것 같은데 진짜 위로는 그게 해결이 돼야 위로가 되는 게 있지 않습니까? 근데 해결할 능력이 없으니까 그냥 거기서 한숨 쉬고 또 열내고 막 원망하고 막 이렇게 하다가 그냥 터벅터벅 그냥 집에 돌아올 때도 있고 헛헛하기도 하고 그래요. 근데 이게 진짜 위로는 되지 않는구나. 그러면서 우리가 교회를 옵니다. 힘없이 그냥 정말 겉으로는 티를 안 내려고 하는데 속에선 눈물이 그냥 폭포수처럼 흐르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때 예배에 딱 왔는데 뭐 목사님이 뭐 내 사정을 속속들이 아는 것도 아닌데 그날 뭐 부목사님들이 하든 또 담임 목사님이 하든 그냥 뭐 큰 기대를 하고 간 것도 아닌데 다 말씀을 듣는데 어쩜 이게 꼭 나에게 하는 말씀인 것 같을 때, 또 새벽녘에 나와서 그냥 계속 이렇게 그냥 기도를 하고 마음을 쓸어내리고 그렇게 기도를 하는데 하나님이 어느 순간에 딱 응답을 주시는 말씀을 하실 때가 있는 거예요. 그때 그 천상의 위로가, 그 하나님의 위로가 진짜 내 심연의 깊은 곳까지 터치를 하면서 내 삶의 문제가 해결이 됐던 되지 않았던 아주 궁극적으로 딱 그게 위로가 될 때가 있어요. 그때 그게 나의 진정한 위로가 되고 평안이 되고 또 그 속에서 다시 희망을 찾고 소망을 찾고 일어날 힘을 찾고 그렇게 되지, 우리 사람으로서는 한계가 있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다윗은 그거를 안 거죠. 나를 더욱 창대하게 하시고 돌이키사 나를 위로하소서. 당신의 위로가 아니면 제가 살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서 22절 보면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또 비파로 주를 찬양하며 주의 성시를 찬양하리이다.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주여 내가 수금으로 주를 찬양하리. 나를 위로해 주신 정말로 나의 진정한 긍휼자 그 하나님을 깊이 만날 때 그는 찬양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이고요. 그때 23절을 보면 내가 주를 찬양할 때 내 입술이 기뻐 외치며 주께서 속량하신 내 영혼이 즐거워하리이다.
결국은 우리가 시편을 이렇게 나가면서 깨닫게 되는 것은, 아, 결국은 답은 하나님이구나. 길도 하나님이구나. 답도 하나님이 내시고 길도 하나님이 내시고 해결도 하나님이 내시는구나. 그러니까 하나님이야말로 가장 현실자다. 우리는 이 땅에 발을 붙이고 살기 때문에 이 땅에 수많은 문제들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마치 도피처처럼 하나님께 나가는 것도 있지만 실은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기도 하지만 우리의 실질적인 해결자다. 그러니까 굉장히 하나님은 현실을 부정하는 분이 아니라 굉장히 현실과 맞닿아 있는 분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믿는 신앙은 그냥 고리타분하거나 그냥 산속에 들어가는 절간에 있는 그런 신앙이 아니라 현실에 뿌리박은, 유진 피터슨은 다윗의 영성을 현실에 뿌리박은 영성이라고 보거든. 근데 다윗의 영성을 한마디로 현실에 뿌리박은 영성이라고 하는데, 다윗이 가장 강렬하게 추구한 것은 그 현실 속에서 하나님을 추구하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는다는 게 우리 실제 삶에 너는 하나님 믿는 게 밥이 나오냐 떡이 나오냐, 맨날 너는 교회 다니냐, 어떻게 맨날 교회 가서 그렇게 기도만 하냐 하는데 그건 모르는 소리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는 건요, 현실적인 거예요. 가장 현실적인 게 뭐냐? 가장 비현실적인 게 가장 현실적인 거예요. 세상 사람들이 볼 때는 하나님 믿는 게 가장 비현실적이거든요. 저 뭐 하는 짓이야? 할 짓이 없어 저렇게 하나? 야, 그거 할 바엔 차라리 뭘 해? 뭐 이렇게 얘기합니다. 근데 가장 비현실적인 게 실은 가장 현실적인 거죠. 그래서 24절 보면 나의 혀도 종일토록 주의 의를 작은 소리로 읊조리이다. 읊조리니 나를 모해하려 하던 자들이 수치와 무안을 당함이니이다 하면서 끝까지 다윗은 하나님을 찬양함과 동시에 하나님의 공의를 선포합니다. 나를 모해하려 하던 자들이 수치와 모함을 당함이니이다. 그게 큰 위로가 되지 않겠어요? 하나님의 공의가 실현될 때 또 위로가 되지 않겠어요? 세상은 무법천지인데 하나님은 가만히 그냥 먼 산 쳐다보듯이 있으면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진정한 위로가 되겠어요? 너무나 불의와 불법이 팽배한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용사와 같이 사자와 같이 일어나서 표효하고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가 실현되는 그날 진정한 위로가 되지 않습니까? 의인은 그것이 기쁨이 되죠.
오늘 다윗은 하나님께 아뢰입니다. 나를 위로하소서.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 위로를 빌어도 됩니다. 하나님, 위로하여 주세요. 제 마음을 주님 아시잖아요. 주님께서 저를 위로해 주지 않으면 제 마음이 어디 기댈 곳이 없습니다. 비빌 언덕이 없습니다. 이 언덕 비벼보고 저 언덕 비벼봤는데 결국은 거기서 위로가 나오지가 않습니다. 진정한 우리의 위로의 샘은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제가 십자가의 위로의 샘으로 달려나가겠습니다. 거기서 펑펑 솟아오르는, 끊임없이 솟아오르는 그 보혈이야말로 우리 영혼의 진정한 위로의 샘물이 됩니다. 그 물을 오늘도 흠뻑 마시고 세상에 나아가서 빛과 소금된 진정한 위로자의 사명을 감당하면서 살고 싶습니다. 하나님이여, 저희를 긍휼히 여겨 주십시오. 긍휼히 여겨 주십시오. 이런 마음으로 우리 이 시간 또 말씀을 묵상하시면서 또 간절히 기도하다가 자유롭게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들을 깨어주사 또 주의 전으로 나와 간구하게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주여, 주님만이 우리의 진정한 위로자가 되시나이다. 주님 외면하시면 우리가 갈 곳이 없는 자들입니다. 주여, 다윗이 고백한 것처럼 돌이키사 나를 위로하소서. 아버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나아갑니다. 십자가 골고다 언덕에 나아가 우리의 마음을 비비기를 원합니다. 그 속에서 흘러나오는 그 보혈의 샘물을 흠뻑 마시고 그것이 우리의 위로가 되고 또 그 물을 누군가에게는 나눠줄 수 있는 자가 진정한 위로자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